어린 시절에 꿈이 있었는데 방 한 칸, 부엌 한 칸에서 살았잖아. 예, 식구들이 다 여섯 명이 모이면은 자면은 딱 이렇게 한두 덩이 잘 수 있는데 바로 밑에도 그, 저, 작은 아버지가 친구를 데리고 오면은 칼잠을 잤어. 그러니까 칼잠을 자면서 이제 호롱불에서 이렇게, 이렇게 그 머리 꼬실라가면서 책을 읽었던 기억. 그때 이제 꿈이, 아, 내가 언젠가 큰 집을 지어가지고 방 안에 가득 내가 책을 꽂아놓고 내가 좋아하는 책을 꽂아놓고 이렇게 책 한 권 한 권마다 전부 다 꽃이라 생각하고 그 꽃들이 유혹할 때 가서 뽑아보면 얼마나 행복할까 했는데 그런 꿈이 이루어졌거든.
음.
그래서 사람은 항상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하고, 그래서 프랑스의 철학자 알베르 까뮈의 스승인 장그르니에가 했던 얘기, 항상 꿈을 꾸게나 꿈은 공짜라네. 그 꿈이라는 것들이 있어야 결국은 그 꿈을 이룰 수 있다. 그래서 지원이도 많은 꿈을 가지고 그 꿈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언젠가 내가 꿈꾸던 것이 이루어진다. 내가 그걸 깨달았지.
음. 네.